안녕하십니까. 수학 이주영 선생님입니다. 드디어 2028 예시문항, 수능 예시문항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예시문항을 바탕으로 기존 수능에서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그리고 또 2028 수능을 앞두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이 어떤 준비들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오늘은 2028 수능 예시문항 분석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 변화에 대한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시험 범위가 변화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교과가 개정이 되면서 대수, 그다음 미적분 원, 확률과 통계를 공통 범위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기존 수능에서 사실 확률과 통계 선택 과목의 학생들과 거의 동일한 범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2028 수능의 가장 큰 이슈는 맞아요. 두 번째, 선택 과목이 사라지고 공통으로 진행되는 첫 수능이라는 점이 가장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 전 수능에서도 선택 과목으로 나눠지면서 뭔가 문이과를 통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이과 친구들이 미적분을 선택하고 대부분의 문과 친구들이 확률 통계를 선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아예 이런 틀이 무너졌다. 그래서 문과를 가든 이과를 가든 통합해서 대수, 미적분, 확률과 통계를 동일한 범위 안에서 시험을 치르게 되는 그런 범위로 바뀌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예시 문항을 살펴보면서 어떤 변화 포인트가 있는지를 좀 짚어드리기 위해서 정말 눈에 불을 켜고 문제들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기존의 틀과 크게 달라진 점은 공통으로 진행된다라는 것 말고는 없었습니다. 실제 21문항, 객관식 21문항, 단답형 9문항으로 뭐 30%의 단답형 문항을 가고 있다라는 이 문항 개수도 사실 동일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배점 또한 2점, 3점, 4점의 기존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수가 11문항, 미적분 원이 11문항, 확률과 통계가 8문항으로 출제가 되었고요. 이것 역시 사실 우리가 확률과 통계를 선택할 경우에 동일한 문항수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선택으로 빼있던 문제들이 이제 안으로 다 들어오면서 섞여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 정도만 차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 문제의 이 특징을 좀 살펴보면은요, 개념 이해와 문제 해결 능력을 동시에 요구하는 문항들이 주를 이룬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것은 2028 수능 예시 문항의 특징이라기보다는 수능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 개념 이해가 되어 있는지, 기본적으로 개념 이해가 되어 있다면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2점 또는 3점짜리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사실 아이들의 등급을 갈라주는 1등급이냐 2등급이냐를 갈라주는 이런 변별력 있는 문항들은 4점에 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4점짜리 문제들은 실제 수능이라고 하는 시험 체계가 그냥 개념만 이해해서 계산만 정확하게 한다고 해서 맞출 수 있는 문제 형태가 아니라 이 문제 해결 능력, 사고력, 논리적인 접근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그런 문제들이 원래 수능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전 기조와 마찬가지로 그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내신을 준비하다 보면 워낙 좁은 범위에서 비슷한 형태의 숫자만 바꾼 형태의 문제들을 반복 학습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수학적 능력이 좀 이 사고력이 갖춰진 친구들도 내신을 준비하면서 조금 이 능력을 안타깝게도 조금은 잃어가는 모습들도 가끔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능 시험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좀 문제를 풀 때 그냥 단순 공식 암기, 계산, 정확한 계산뿐만이 아니라 좀 생각해가면서 문제 푸는 훈련들을 좀 일찍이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제 수업에는 그런 것들을 모두 반영하여 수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8 수능 어떻게 대비를 하면 좋겠느냐? 사실 기존의 수능 형태와 크게 달라지지 않은 유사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우리 또 2028 수능을 치르는 친구들한테 수능은 첫 수능일 거기 때문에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그런 부분들이 좀 막막하게 느껴지는 친구들이나 학부모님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살펴보면은요. 일단 수학은 무엇보다도 개념이 가장 중요합니다. 개념이 되어 있지 않으면 사고력이라는 것으로 단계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수학은 단계적 학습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기본 개념이 무너져 있으면 그 기본 개념이 무너진 상태로 아무리 어려운 문제들로 훈련을 한다고 해도 쌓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숙지하는 것이 문제가 사고력을 요구하는 문제들을 풀어야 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그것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 그런데 이런 기본 개념의 완벽한 이해는 충분히 내신을 준비하면서도 쌓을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뭔가 2028 수능이 바뀌었어. 개정이 됐어. 그러니까 이전 수능 기출들은 의미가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1학년, 2학년 내신을 진행하면서 뭔가 이렇게 내신에 딱 갇힌, 틀에 갇힌 문제풀이보다도 조금 더 수능 기출문제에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지를 폭넓게 공부를 좀 함으로써 이 문제 해결력을 좀 키우는 그런 훈련들을 2028 수능 보기 전까지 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제가 이렇게 좀 떨어뜨려 써놨는데 수능 유형에 먼저 익숙해진 사람이 분명히 유리할 겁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 2등급을 가르는 변별력 문항은 4점짜리 문제가 될 것이고 분명 사고력 문항들이 될 것인데 이것은 개념을 빠르게 먼저 이해도가 이제 완성이 되고 그 다음 훈련을 좀 많이 먼저 많이 문제들을 다뤄본 친구들이 익숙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좀 조심스러운 게 뭔가 선행학습을 부추기는 것 같은 느낌을 줘서 조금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물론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 수학의 실력이 월등한 친구들은 그냥 현행 진도대로 따라가면서도 충분히 스스로 사고력, 문제 해결 능력이 갖춰져 있으니 충분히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겠지만 수학이 오히려 부족한 친구들일수록 조금 일찍 개념들을 바라보면서 반복 학습을 통해서 뭔가 익숙해져야 되는 그런 학습을 했을 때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먼저 수능 유형에 익숙해지게끔 공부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이 수능 유형에 익숙한 패턴은 기존 기출 문제를 바탕으로 준비를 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겠다라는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를 얘기를 간략하게 드렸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이런 문제 해결력이라던가 사고력은요, 어떻게 하면 많이 커지느냐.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도 지금 우리 고3 친구들도 저한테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거든요. 그럼 저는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많이 틀려봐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많이 틀려봐라. 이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은요, 많이 틀리고 그 많이 틀린 문제들 속에서 나의 사고를 다시 한번 재정립하면서 키워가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에 우리 학생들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 과목들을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바쁘고 시간이 없고, 근데 우리 풀어야 되는 문제양은 많고 하다 보니 뭔가 스스로 생각을 해서 틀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생각조차도 하지 않고 틀려버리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또 그 문제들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 자체가 너무 짧아서 사고력 키우기가 좀 쉽지 않은 경우들이 너무도 많더라는 거죠. 그리고 뭔가 이 틀리는 것에 대한 학부모님도 그러시고 학생들도 그렇고 너무 이 틀리는 것에 대한 압박감들이 좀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원에서 보는 테스트 같은 건 많이 틀려도 괜찮은 시험입니다. 많이 틀려서 문제가 되는 시험 같으면 당연히 제가 학부모님들께 먼저 전화를 드려요. 그런데 많이 틀려도 되는 시험, 아이들이 생각을 하고 틀렸지만 그것을 고쳐나가는, 수정하는 작업에서 뭔가 얻어가는 것이 많은 테스트라면 사실은 많이 틀리는 것이 좋거든요. 근데 뭔가 이 많이 틀리는 것에 대한 압박감을 느끼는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차피 어차피 우리가 수능 잘 보면 되고 실제 내신 시험 나오는 시험들만 잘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험들을 잘 보기 위해서는 무수히 고민하고 그 다음 틀리는 과정들을 반복해가면서 쌓아가는 것이 정말 제대로 된 실력을 기르는 방법이다 라는 부분들을 꼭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제가 문제 해설도 몇 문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오늘 이 select해서 가지고 온 문제는요, 가장 난이도 어려운 문제는 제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수학이 1등급이 100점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1등급을 받는 친구들조차도 틀리는 문항들은 해설을 지금 드리는 건 의미가 없다. 제가 이제 3학년 모의고사들을 진행할 때는 모의고사 보고 나면 전 문항 해설을 아이들과 함께 진행을 합니다. 피드백을 하는데 일단 이 예시 문항에 대한, 그러니까 수능에 대한 감각을 좀 심어드리는데 그 사실 뭐 틀려도 1등급 나오는 가장 고난도의 문제들은 사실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실제 아이들이 내신과 좀 다른 결, 수능의 결, 근데 이 문제 해결력이 부족해서 개념을 알지만 틀리는 문제들, 그런 문제들을 제가 한 세 문제 정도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들을 통해서 아, 수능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생각들을 요구하는 거구나라는 걸 조금 느낌으로라도 알고 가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20번 문항입니다. 20번 문항. 적분 문항이고요. 사실은 이 미분과 적분의 관계를 파악하는 그런 문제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우리 학생들이 이 미분과 적분의 개념이 이해가 되어 있는 상태들은 보통 미분을 할 수 있고 그다음 보통 적분 계산을 할 수 있는 정도로만 공부가 되어 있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20번 문제 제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고 3차 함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F알파, F베타, F감마가 0이다. 알파, 베타, 감마의 위치 그리고 0의 위치까지도 정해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fx식을 우리가 임의로 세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고차항 계수를 p라고 놓고요. X-알파, X-베타, X-감마라고 이렇게 놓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GXHX식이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요. 요거는 우리가 개념 공부할 때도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식이에요. 저는 이걸 이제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정적분 삼총사 중에 첫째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 첫째 정적분이 등장을 하면, 그러니까 정적분으로 어떤 표현된 함수인데 얘가 등장을 하면 우리 친구들은 무조건 두 가지를 제가 적어 놓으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첫 번째 x에 0을 대입해라. 즉 문제는 g0이 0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g'x가 적분했다. 미분하면 안에 있는 i가 그대로 나오고요. 변수만 x로 바뀌어 나오기 때문에 fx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얘기하면 이 gx라는 함수는 4차 함수 형태가 나올 것인데 그 도함수를 방금 이야기한 요 3차 함수를 도함수로 갖는 그런 4차 함수 형태가 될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hx 함수를 살펴보는데요. 우리 학생들이 절대값만 나오면 움츠려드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 절대값 들어있는 문제들을 많이 다뤄보는 것도 성공적인 수능을 위해서 매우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자, 얘도 역시 절대값이 들어있거나 말거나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h0은 0이 될 거고요. 그 다음 h'(x는 안에 있는 아이가 x로 바뀌어 나오겠죠. 이렇게 절대값 fx다 라고 볼 수 있겠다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이 hx 함수는 도함수를 우리 방금 이야기한 fx 함수의 절대값을 씌운 함수를 도함수로 갖는 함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gx의 극대값을 알려줬고요. h베타와 h감마 값을 알려주고 문제는 g알파 마이너스 g베타 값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요거는 그래프를 그리는 것이 조금 더 익숙한 친구들한테 굉장히 유리했을 법한 문제입니다. 문제 자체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오늘 가장 어려운 문제를 풀고 있지 않아요. 그죠? 예, 요 문제 정도는 맞춰야 1, 2등급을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어떤 연습이 돼 있어야 됐다. 그렇죠. 그래프를 그려낼 줄 아는, 편안하게 그릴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되었어야 됐다. 그래프를 해석하는 능력을 갖췄어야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래프 개형을 대략적으로 그려보면은요. 네, 여기 알파, 베타, 감마를 근으로 갖고 네, 3차 함수를 요렇게 네, 3차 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걸 fx라고 놓고 얘를 도함수로 갖는 gx 그래프 개형을 한번 추론을 해보면은요. 자, 얘가 도함수기 때문에 fx가 음수일 때는 감소하는 그래프 개형, 증가하는 개형, 감소하는 개형, 증가하는 개형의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자, 알파까지는 감소를 하다가 알파에서 베타까지는 증가를 하다가 베타에서 감마까지는 감소를 하다가 증가하는 개형이 그려지는데요. 물론 얘가 여기 위에서 이렇게 증가할지 아니면 동일하게 대칭형 4차 함수가 될지 아니면 더 내려갈지는 현재 상태에서는 알 수가 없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 개형을 그려봤을 때 문제에서 극대값이 0이다 라고 지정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x축의 위치는 여기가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고요. 여기가 지금 G베타 자리죠. 그죠? G베타가 극대값 0이 될 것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아까 미리 이 식을 해석할 때 G0이 0이라는 걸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요 위치가 얼마다? 0이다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래프를 그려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그래프의 해석 능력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살펴볼 수 있느냐? 지금 요 알파 위치까지, 0의 위치에서 알파 위치까지의 요 y값의 차와 그 다음 알파에서 베타까지의 요 y값의 차이가 둘이 같아야 0에서 출발했다 다시 베타에서 0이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 한 가지. 그 다음 이 얘기는 이 알파와 베타하고의 이 y값의 차이는 어떤 부분을 의미하느냐? 이 알파와 베타, 도함수에서 알파와 베타로 이루어지는 요 넓이 부분을 의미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Fx가 지금 g'x라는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파부터 베타까지 g'x, 즉 fx를 적분하면 요것이 g 베타 마이너스 g 알파가 되면서 결국에는 요 부분의 넓이가 요 y 값의 어떤 의미? 차를 의미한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의 넓이와 동일한 넓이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0이 되겠다라는 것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정도까지 해석을 하고요. 그 다음 hx 함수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hx 함수를 그리기 위해서는 저 fx 그래프를 절대값을 씌워야 됩니다. 그럼 어떤 그래프가 그려질 거냐면 맞습니다. 요렇게 볼록볼록 볼록한 그래프 형태가 그려질 거예요. 역시나 우리가 접어 올렸기 때문에 요 0의 위치, 0에서 알파까지의 넓이와 알파부터 베타까지의 넓이는 각각 같을 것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그래프를 또 역시나 그려보면은요. 자, 문제에서 아까 우리 조건을 정리할 때 h0이 0이라는 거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0의 위치가 여기 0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프는 계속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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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하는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0부터 알파까지 어떤 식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프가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알파에서 베타까지도 동일한 y값만큼 아마 증가를 할 거예요. 그런데 문제에서 h 베타 값이, 이 y 값이 얼마다? 8이다라고 알려줬어요. 그러면 얘가 동일한 간격으로 증가를 했을 거기 때문에 하나당 4씩 증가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우리는 요 넓이가 얼마일 것이다? 4로 같아질 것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괜찮을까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역시나 베타에서 감마까지 움직이는 동안 다시 한번 또 증가를 하는데요. 문제에서 어떤 이야기 했다? H 감마가 얼마다? 24다라고 알려줬습니다. 그 얘기는 요 H 베타와 H 감마의 요 차이가 16이라는 얘기인데 그 얘기는 요 넓이가 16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 면적 또한 그대로 절대값을 씌운 것이기 때문에 요 면적 또한 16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데 필요한 조건은 다 구한 것 같아요. 자, G 알파는 여기가 되겠죠. 4만큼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알파 컴마 마이너스 4가 되었을 겁니다. 다시 4만큼 올라갔고요. 밑으로 16만큼 내려왔을 거예요. 그래서 감마 컴마 마이너스 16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이야기한 네, 요 G알파, G감마의 차이는 정답 1번이다, 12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요 문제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프에 대한 해석 능력이 좀 필요하고요. 계산이 막 복잡한 문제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개념이 정확하게 정리가 돼 있고 조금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요 y값의 차이가 같을 거라는 부분들을 추론해서 접근을 했어야 되는 그런 문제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1번 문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 문항은 객관식에서 원래 가장 좀 난이도가 있는 문항으로 배치가 되는 번호가 이제는 21번일 텐데 조금 특이점이 있다면 네, 확률과 통계가 공통으로 들어가면서 확통 문제가 나왔다는 좀 특이점이 있습니다. 21번 문제 같은 경우는 많은 학생들이 가장 어려운 문항일 거라고 생각하고 패스하는 친구들이 또 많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더더욱 더 생각보다 조금만 생각하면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느껴야 되는 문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숫자 0이 적혀있는 카드가 2장, 숫자 1이 적혀있는 카드가 5장, 숫자 2가 적힌 카드가 3장이 있고요. 이 10장의 카드를 모두 한 번씩 사용해서 10개의 자리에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한 장씩 놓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laughs> 박스의 내용이 뭔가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 무슨 얘기냐, 이렇게 이웃하는 두 수의 차가 2가 되는 순간이 세 번만 놓이게끔 만들어라가 핵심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 주어져 있는 카드가 0이 2장이고요. 1이 5장이고요. 2가 3장이죠. 사실상 그 차가 2가 될 수 있는 포인트는 0과 2가 이웃하는 경우밖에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 사실 이 문제가 굉장히 쉬운 문제가 되는데 많은 학생들은 절대값에서 한번 무너지고요. 뭔가 수열 확통인데 왜 수열이 나오지 두 번 무너집니다. 그래서 아예 이조차도 생각을 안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안타까운 것 같아요. 자, 0과 2가 이웃하는 순간이 세 번만 나와야 된다. 근데 0은 두 장밖에 없고요. 2가 세 장이 들어있다라는 것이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냐면 이미 세 번이 나오게끔 맞춰주겠습니다. 예를 들어 2, 0, 2, 0 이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이 이미 나오는 거죠. 0은 이미 두 장을 다 사용했고 2가 한 장 남아있습니다. 이 0 옆에 붙어있지 않게 띄어서 2를 배치한다면 문제에서 원하는 차가 2인 순간이 세 번 나오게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 아이와 대칭 구조로 어떤 경우가 있을 거냐면 0, 2, 0, 2, 그쵸? 0, 2, 0, 2가 이웃되게끔 만들고 그럼 한 번, 두 번, 세 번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 역시나 2가 요 0 옆에만 붙지 않게끔 놓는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경우 얘네들을 배정하고 나머지는 다 1로 채운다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10자리를 놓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20, 20이 이렇게 들어간다. 그럼 2가 나올 수 있는 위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 20, 20이 만약에 옆으로 한 칸 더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 2가 나올 수 있는 위치가 여기는 가능합니다. 얘만 불가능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씩 이웃해 가면서 계속 동일한 구조를 만들어낼 거거든요. 여기는 얘가 못 오고 하나, 둘, 셋, 그 다음 여기 넷, 다섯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지막 20, 20 들어갈 수 있는 위치를 살펴보면 여기는 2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위치는 6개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총 7번의 자리, 2020을 select할 수 있는 자리가 7군데가 있을 건데 5가 그 중에서 6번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 2020이 오른쪽 끝으로 배치되는 경우 2가 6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36가지가 나올 수 있고요. 대칭 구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해서 총 72가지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케이스가 있고 20, 20 차가 한 번에 뭉쳐서 3번 나오는 경우. 자, 두 번째 경우는요. 이런 경우 있을 것 같아요. 2, 0, 2가 여기서 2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떨어져서 0, 2가 나오는 경우. 이렇게. 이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올 수 있는 케이스가 맞겠죠. 자, 역시나 대칭 구조로 2, 0, 2 떨어뜨려서 2, 0 이렇게 바뀌어 나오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를 구한 다음에 네, 그거를 몇 배? 두 배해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역시나 10자리를 두고 놓기 시작을 해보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202 먼저 놓고 시작을 해보면 총 일단 8개, 202를 놓을 수 있는 자리는 8군데가 있겠죠. 자, 02를 놓을 수 있는 순간은 여기는 못 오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놓을 수 있다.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202를 한 칸 더 이동을 해보면은요. 네, 역시나 여기는 02가 들어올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 못 들어오고 네 자리가 들어올 수 있겠다. 요렇게 볼 수 있어요. 자, 202를 옆으로 한 칸 더 이동을 시키면은요. 여기 못 들어오고 여기 세 자리, 그렇지만 여기 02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나 네 자리가 들어올 수 있다. 요렇게 볼 수 있고요. 계속 네 자리씩이 들어갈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7번에 들어가는 경우를 살펴보면 여기는 어차피 02가 못 들어가고 이 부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왜냐하면 2는 부딪혀도 되기 때문에 다섯 군데 들어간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를 살펴보면 하나 더 생성이 돼서 여섯 군데. 네, 여기 하나 더 들어갈 수 있겠죠. 여섯 군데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다섯 군데 들어갈 수 있는 순간이 두 번, 그 다음에 4개가 들어갈 수 있는 순간이 5번, 그리고 6군데 들어갈 수 있는 순간이 1번 돼서요. 36가지가 나올 수 있고요. 역시나 대칭 구조를 이용해서 두 가지를 곱해주면 72가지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둘을 더해주면 정답은 144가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두 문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좀 요 문제들은 틀리면 1, 2등급은 좀 불가능한, 힘든, 이건 맞춰야 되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경우의 수를 공식을 외운다, 뭐 원순열 공식을 외우고 그 다음에 뭐 조합을 외우고 뭐 이렇게 공식을 외운다고 해서 풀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분명히 이 문제를 통해서 조건에 만족하는 상황을 사고해야 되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사고해야 되는 힘이 필요한 문제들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2028 예비 예시 문항들을 가지고요. 어떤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한 정리를 좀 한번 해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수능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강의에서 수업에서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